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권위 있는 성도로 사는 법입니다. 어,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지금 본당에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가 우당탕탕 하고 들어오더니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의자를 다 뒤엎어버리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을 어, 알력으로 힘으로 어, 다 나가라 그러고 막 여기 있는 이 강대상도 막 다 엎어버리고 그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그 사람을 붙들고 말리고 도대체 왜 그러냐고, 왜 우리 교회 와서 이런 행태냐고, 어, 당신 누구냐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똑같은 것을 질문합니다. 어, 당신에게 무슨 권위가 있어서 어, 지금 이런 일들을 하느냐, 그런 질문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님이 성전에서 동전 바꾸는 자들의 동전을 다 엎어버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상을 다 엎어버리고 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그 성전 안에 있던 사람들을 다 쫓아내고 그 모습을 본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겁니다. 아, 당신이 무슨 권위로 그렇게 했냐고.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의 눈에 예수님이 그와 같은 행동을 한 것은 뒤에 뒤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단독적으로 개인적으로 저렇게 할 수는 없고 누군가가 예수님의 뒤를 봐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성전에 들어와서 저런 난동을 부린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거 불나는 거예요. 당신 뒷봐주는 사람 누구냐? 당신에게 그렇게 성전에 들어와서 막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시킨 사람이 누구냐? 당신의 권위가 어디서 왔느냐? 지금 이거거든요. 이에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합니다. 나도 너희에게 먼저 물어볼 게 있으니까 먼저 대답을 하면 내가 그 다음에 답을 하겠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을 묻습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줄 때 그게 어디, 권위가 어디서부터 오는 거냐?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자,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자, 그러니까 권위, 권위의 출처가 두 군데라는 거예요. 권위의 출처는 하늘로부터 오는 권위가 있고요, 사람으로부터 오는 권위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 하늘로부터 왔다는 권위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를 말하는 거고, 사람으로 왔다, 이것은 사람으로, 사람이 부여한 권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은 대답을 잘 못합니다. 생각이 많아요. 하늘로부터다라고 하면 왜 세례 요한을 그렇게 구박했느냐라고 물을 것이고, 사람으로부터다라고 해버리면 세례 요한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알고 있는 수많은 백성들의 민심을 잃을까봐 이 말도 못하고 저 말도 못하고 끙끙 앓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질문을 하신 것 같지만 사실은 대답을 하신 겁니다. 당신의 권위는 어디로부터냐라고 하는 질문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빗대어서 대답을 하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대답을 해보십시오. 요한이 남들처럼 평범한 마을에 살지 않고 뚝 떨어진 광야에 살면서 털옷을, 가죽 옷을 입고 살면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는 이것이 사람이 시켜서 그렇게 한 겁니까? 하나님이 시켜서 그렇게 한 겁니까? 예. 요한의 권위는 하늘로부터입니까? 사람으로부터입니까? 예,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했다라는 것은 지금 대답을 한 거예요. 내가 성전에 들어가서 그와 같은 일을 한 것은 사람이 나에게 시켜서 한 게 아니다. 누가 나한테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한 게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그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거다 라고 지금 대답을 하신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묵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담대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무모해 보일 수 있는 일들을 하십니다. 동전 바꾸는 사람들 다 엎어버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상을 또 엎어버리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그렇게 강하게 할 수가 있는가? 예수님 뒤에 누군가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누구를 알고 있습니다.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그렇게 강하고 담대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엘라 골짜기에서 삼 미터가 넘는 골리앗을 앞에다 두고도 군복도 걸치지 않고 어떤 칼이나 단창이나 무기도 소지하지 않고 담대하게 골리앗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 다윗 뒤에 뒷배가 있죠. 다윗 뒤에 누가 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있어요. 그래서 나아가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탐지했던 대다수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나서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의 어떤 신장, 또 무기, 또 성벽의 두께, 또 지리적인 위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완전히 낙담했습니다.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면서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줬죠. 하지만 똑같은 것을 보았고 똑같은 원주민들을 보았던 갈렙과 여호수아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우리 밥이다. 그들은 우리 먹이다. 올라가서 취하자라고 얘기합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똑같은 환경을 보면서도 뭘 생각한 겁니까? 지금 저들의 신은 떠났고 우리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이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었던 뒷배가 있어요. 뒷배. 바로 우리 뒤에 누가 있느냐, 지금 내, 나의, 내 뒤에 누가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 권세, 익수시아. 오늘 예수님께 지도자들이 묻죠. 무슨 권위로 하느냐? 익수시아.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았던 권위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나 똑같은 단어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이런 익수시아, 권세가 있어요. 권위가 있어요. 그래서 성도의 기도가 대단한 겁니다. 성도의 기도가 그래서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를 오래 해서 대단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를 할 때 큰 소리로 했기 때문에 기, 대단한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그 권세를 가지고 하는 기도에 기브온 골짜기에 있던 해를 멈추게 하는 것이고 아얄론 골짜기에 밤의 달을 걸게 만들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성도의 기도에 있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쫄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우리 성도님들 뒤에 하나님이 딱 하고 받치고 있습니다. 내 뒤에 나 봐주는 분이 있어. 내 앞에서 까불지 마. 예, 그렇게 사세요. 예. 그런 담대함, 성도의 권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으셔야 되고요. 둘째는요, 내게만 그런 권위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예배 드리는 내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도 그런 권위가 있다라는 거. 내가 함부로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
나도 그런 권위가 있지만, 나도 하나님의 자녀된 권위가 있지만 내 옆에 있는 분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는 줄로 알고 내가 함부로 할 게 아니라 내가 존중해 줘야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을 때는 담대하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분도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의 권세가 있다라는 걸 인정한다면 그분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말고 그분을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이분은 도저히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수 있어요. 맨날 성질 부리고 악을 지르고, 왜냐하면 악신에 들렸거든요, 사울이. 그래서 발가벗고 다니고, 그리고 사람 만나면 단창을 들어서 막 던질라고 그러고, 누가 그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은 사람으로 인정할 수 있겠어요? 미친놈이지. 그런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그런 망나니 같은 사울 왕이었지만 이 사람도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사울 왕을 존중합니다. 자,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 왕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떠났고 하나님의 영이 떠났고 더 이상 사울 왕의 권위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가 아니니까 사울 왕을 죽이자고 그랬어요. 근데 다윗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가지고 있는 저분을 내 손으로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다. 그래서 끝까지 사울 왕의 권위를 존중해 줍니다. 로마의 황제 가이사는 여러분 존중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로마의 황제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권위입니까? 사람으로부터 부여된 권위입니까? 누가 봐도 사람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동전 누구의 형상이냐? 가이사의 형상입니다. 그렇다면 가이사에게 내야 할 세금 우리가 내야지. 저희 돈이 없는데요. 지금 가서 물고기를 잡아라. 그리고 물고기의 입을 열어라. 거기에 동전이 있을 것이다. 너와 나를 위하여 가이사에게 세금 바쳐라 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켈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황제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왜요? 그 황제가 황제 될 수 있는 것도 큰 그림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황제를, 글라우디오 황제를 세우신 거예요. 우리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권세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죠. 전부 다 익수시아입니다. 오늘 본문에 종교 지도자들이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느냐, 똑같은 단어입니다. 모든 권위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나만 그런 권위 가졌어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그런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 혼자 있을 때는 내 뒤에 만군의 여호와가 나 함께 하는 줄로 알고 강하고 담대하시고요. 하지만 상대방에게 내가 강하고 담대해 버리면 그건 이제 오만해지는 겁니다. 상대방에게 대할 때는 강하고 담대한 게 아니라 상대방을 대할 때는 지극히 존중해 줘야 돼요. 그분에게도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줄로 알고. 오늘 예수님께서 포도원 농부들 얘기를 하시거든요. 포도원 농부들에게 이제 이 포도원을 맡기고 멀리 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포도원 이제 소출이 났을 거니까 소출 얼마를 새로 받으려고 종을 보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대답해 보십시오. 이 종의 권위는 어디서 오는 겁니까? 이 종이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 이 종이 출신이 어느 지역이냐? 이 종이 학사가 있느냐? 박사가 있느냐? 이 종이 이중 언어를 하느냐? 삼중 언어를 하느냐? 이 종이 키가 크냐 작냐? 이 종이 목소리가 좋냐 안 좋냐? 이것이 이 종의 권위와 상관이 있습니까? 이 포도원에 파견된 이 종의 권위는 그가 가지고 있는 옷이나 그가 출신이 어디냐와 상관이 일절 없습니다. 이 종의 권위는 오직 주인으로부터 온 겁니다. 주인이 보냈기 때문에 이 종의 권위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농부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죠? 그 종들을 두드러 팹니다. 그리고는 아무런 세금도 주지 않고 그냥 돌려, 돌려보내요. 두 번째 종을 보냅니다. 또 두드러 팹니다. 세 번째 종을 보내면 또 두드러 팹니다. 나중에 이 포도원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면 존중해 주겠지. 그러자 이 농부들은 야, 이 포도원의 상속자가 왔다. 우리가 쟤만 죽이면 우리가 이 포도원을 가질 수 있겠다. 그리고는 그 아들을 죽여버립니다.
이 얘기를 왜 할까요? 바로 종교 지도자들, 지금 예수님 앞에 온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직면하게 하기 위하여 지금 이 얘기를 한 겁니다. 무슨 옷을 입어야 권위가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목소리를 어떻게 해야 뭐 거기 권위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으면 그 권위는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 권위가 나온다라는 것이죠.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하고 관계할 때는 하나님이 늘 내 뒤에 계시고 그분이 살아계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안에 있는 성도의 권세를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실 필요가 있겠지만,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섞이는 순간 비록 그분이 좀 부족해 보이고 비록 그분이 좀 나보다 좀, 좀 이렇게 좀 모자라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내가 인정한다면 그 권위를 내가 존중해드리고 세워드리는 것이 바로 성도의 마땅한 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포도 농부들처럼 막 그 사람을 두드러 패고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막 쫓아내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내게 주신 권위를 가지고 담대하시고요. 또 내 옆에 있는 분에게 부여하신 권위를 내가 인정해드리고 또 서로 존중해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권위 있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권위 있는 성도처럼 내가 먼저 존중해주고 세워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